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가스기술공사를 위해 노력해주시는 현직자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보자 합니다. 먼저 장효진 주임님부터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2020년 하반기에 입사한 장효진 주임입니다. 현재 안전품질처 소속으로 제한제도 운영, 품질불인조 활동 지원, 그리고 대외기관 안전점검 수검 대비 업무를 주 업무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21년도에 입사한 플랜트 사업처 이정민 주임입니다. 플랜트 사업처는 LNG 주배관 건설, hot tapping 사업, 기타 에너지 플랜트 건설 사업을 수행하고 있고요. 저는 기획팀에서 이러한 사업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운영을 지원하고 성과를 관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23년 상반기에 입사하여 ESG 총괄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승민입니다. 저는 인권 경영 및 갑질, 직장 내 괴롭힘과 우리 공사 전반의 인권 침해를 방지하고 인권 존중 문화 확산을 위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2020년도에 입사하여 ESG 경영처 재경관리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경현 주임입니다. 저는 회사의 재무관리와 내부회계 관리제도 운영을 주 업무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들 바쁘신 와중에 인터뷰에 참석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질문은 그동안 회사를 다니시면서 우리 회사에 일하는 분위기는 어떻다 설명해 주실 분 계실까요?
아, 네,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공사 같은 경우는 기술공사이다 보니까 기술직군 비중이 많은 관계로 거기에서 오는 업무 특성이 있는 것 같아요. 가령 이제 으쌰으쌰 하는 분위기가 서로 문화가 많이 구축되어 있다는 느낌을 저는 주로 받는데요. 그러한 게 업무 관계에서 많이 나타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한국가스기술공사의 사내 분위기는 그렇군요. 입사 후 그동안 업무를 하시면서 느낀 우리 한국가스기술공사의 기업의 업무 특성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희 회사 이름이 한국가스기술공사잖아요. 이제 기술이 들어가는 만큼 사실 그 천연가스 설비에 대한 유지보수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이 아닌가.
모회사인 한국가스공사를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모회사인 가스공사와 또 주관 그 행정부서인 산업부 두 곳을 이제 관리 감독 기관으로서 있다 보니까 아마 거기에서 오는 업무 특성이 조금 단점 아닌 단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제 12월이 다가오는데 이제 12월 같은 경우에 이제 연말이기도 하니까 부서 내에서도 회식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부서마다 회식 문화나 분위기가 어떤지.
사실 며칠 전에도 저희 부서 송년회를 했거든요. 이제 이번 같이 이런 연말이라던가 아니면 포상 때문에 이렇게 축하할 일이 있다 하면은 회식을 주로 하고, 이제 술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비공식적인 회식은 조금 자주 있는 편입니다.
어,
아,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랑 반대로 저희가 부서 회식이 엄청 적은 편에 속해요. 그래서 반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회식을 하면은 공짜로 저녁을 먹을 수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은 아쉽기도 하고 좀 회식이 그리울 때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아, 방금 말씀 들어보니까 저 사람 by 사람이고 부서 by 부서라는 말이 있듯이 이제 부서마다 다른 특징이 있고 이제 사람마다 다르게 회식을 느끼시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오늘 인터뷰를 참석해주신 분들은 대체적으로 나이가 어리신 MZ 세대라고 불리시는 분들이 같은데 오늘 여기에 참석해 주신 분들이 느끼는 X세대와의 갈등이나 세대 차이?
일단 제가 MZ 대표 주자로서 제가 한번 <laughs> 말씀을 드려보면 저는 회사에 와서 오히려 제가 MZ스러우지 않을까 그런 부분을 걱정했는데 오히려 이 X세대이신 분들, 부장님, 차장님, 과장님들이 오히려 저를 더 이해해 주시려고 노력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회사 차원에서도 이제 랜덤 소통 커피라는 그런 제도를 통해서 이제 선후배 간 다양한 교류를 통해서 그들을 이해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저는 오히려 회사에 와서 세대 갈등을 더 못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부장님이 저희 아버지하고 연령이 비슷하셔가지고 업무를 배울 때도 약간 부장님도 약간 딸처럼 생각해 주시고 저도 약간 부장님을 아빠라고 생각하고 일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 부장님도 주임이던 시절이 있잖아요. 그 시절의 이야기를 들으면은 회사에서 이런 걸 한다고? <laughs> 이런 게 되게 많았는데 이게 단순히 옛날엔 그랬지라는 이야기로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라서 다행인 것 같아요.
다양한 세대가 근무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일들과 경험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제 한국가스기술공사에 다들 어렵게 입사하셨을 텐데 혹시 다녀보니까 어떤가요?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육아휴직이라는 부분이 조금 잘 되어 있다라고 느껴져서 좋은 점이라고 생각하고요. 또 보시다 보면은 진짜 실제로도 출산을 하고 남녀 상관없이 모두들 육아휴직을 자유롭게 쓰시는 모습이 조금 회사에서 좋은 점으로 저는 손꼽고 싶습니다.
다양한 동호회가 있다는 것인데요. 저는 운동을 좋아해서 이제 회사 내에 있는 축구, 농구, 풋살 동아리에 소속해 있거든요. 그렇게 이제 선후배들끼리 이제 교류하면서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회사 업무가 힘들잖아요. 그 와중에 숨을 쉴 수 있다. 동호회를 통해서 숨을 쉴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회사가 약간 산업단지 안에 있다 보니까 주변에 맛집이 없다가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사실 공기업이라고 하면은 이 취업 준비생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다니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저도 그랬고요. 근데 비단 우리 공사뿐만이 아니라 전국에 사업소를 둔 중앙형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전국구 순환근무를 하게 되는데 이제 막상 입사를 하고 나니까 분명한 부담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도 그렇고 공공기관으로서 정부기관의 눈치도 많이 봐야 하는 것도 사실이고요. 그래서 좀 익숙한 주변 업무 환경이라든지 연고지에 대한 변화가 좀 받아들이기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공기업 취업 목표에 대해서는 한번 좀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 계신 분들의 만족도 조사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요.
제가 방금 그 공기업 입사 목표에 대해서 한번 고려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공기업을 떠나서 제가 한국가스기술공사에 이제 입사하게 되면서 느낀 게 퇴근하고 평일에 운동도 배우고 관련해서 자격증도 따고 뭐 생활체육 대회도 나가보고 주말에 서울로 자격증 학원도 다녀봤고요. 그리고 24년에는 대학원 진학까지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모든 것들이 생각을 해보니까 평일 저녁 그리고 주말 그리고 공휴일이 확실하게 보장이 되니까 가능했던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개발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로서는 너무 큰 장점으로 다가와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9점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오,
사실 저도 9점인데요. <laughs> 근데 막 이런 가식 이런 건 아니고 사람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업무 자체가 힘들 때는 있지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서로 서로 도와주는 분위기도 잘 되어 있고 이제 같은 직급 간의 경쟁이 심하지 않은 편이라서 내 할 일 하고 또 여유가 되면은 옆에 사람이 또 도와주고 약간 이런 분위기가 잘 형성되어서 저는 9점을 주고 싶습니다.
일단 뭐 다양한 동아리, 그리고 맛있는 구내식당, 그리고 이제 업무를 함에 있어서 이 신입사원을 기다려주는 이 문화가 회사 내에 정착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럽고, 그리고 일하시는 분들도 업무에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하기 때문에 이 회사의 미래가 밝다고 생각해서 저는 10점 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7점 드리고 싶고요. 제가 재무관리와 좀 계산기를 만지는 업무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업무를 좋아해서 일단은 7점이라고 드리고 싶고요. 앞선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모회사와 또 자회사의 관계, 그리고 산업부와의 저희와의 관계라는 이제 특수한 관계 속에서 오는 업무적인 특성 때문에 저는 7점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3점 정도는 이제 저희가 비전이 있는 회사이다 보니까 제가 정년 때까지 그 나머지 3점을 채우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멋있다. 말씀들 들어보니까 만족도에 대한 기준이 다 다르다는 게 느껴지네요. 이번에는 공사 유튜브를 보시는 구독자분들께 회사 근무에 대한 노하우나 팁 같은 거 있으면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사실 그 노하우라는 말은 좀 거창하고 좀 뻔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좀 직장 내에서 여러 동료분들과 원만한 대인관계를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지금 햇수로 한 4년 차 가까이 근무 중인데 현장 설비 보전 업무도 수행하고 또 사무실 업무도 진행해보면서 느낀 게 어떤 업무를 받았을 때 어려운 업무도 있고 막연한 업무도 있고 어떤 변수가 생겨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그런 당황한 부분도 많았는데 뭐 부서 내부적으로라든지 아니면 부서 외부, 그리고 뭐 지사 전국에 계신 지사 사업소 담당자분들한테 뭐 협조도 구하고 때로는 도움도 받으면서 되게 별거 아닌 것처럼 일을 마무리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사실 나 혼자 똑똑하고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구나. 그래서 정말 09시 18시까지 딱 비즈니스적으로 친한 사이가 아니라 정말 원만하게 좀 대인관계를 두루두루 해서 좀 좋은 인간관계를 많이 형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혹시 신입사원으로 어떤 사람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이제 사회이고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과정이니까 아무래도 인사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누가 뭐 후배가 먼저 인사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선배가 인사하던 후배가 인사하던 서로 서로 인사하는 분위기가 인간적으로 보기가 좋잖아요, 그게. 그래서 좀 서로 인사하는 후배가 들어왔으면 좀 좋지 않을까. 꼰대는 아니고요.
인사를 잘 안 하던가요, 그죠?
뭐 이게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인사를 안 한다고 해서 마이너스는 아니지만 인사를 하면은 이제 더 플러스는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좀 첨언을 한번 하자면 사실 조직의 막내로서 들어오는 거니까 어떤 업무적으로 역량이 뛰어나서 부서에 기여하려고 한다기보다는 좀 싹싹한 막내가 들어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얘기 듣다 보니까 사실 신입 직원은 인사부서에서 정말 일 잘하시는 분들을 뽑아주실 거기 때문에 제 밑으로 신입사원이 들어오게 된다면 제가 운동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랑 같이 운동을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신입사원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2023년을 마무리하는 12월이 되었는데요. 2024년을 맞이하면서 한 분씩 가고 한마디씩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업무 특성상 사실 전사 사업소 담당자분들이랑 좀 끊임없이 소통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좀 그분들의 가려움을 긁어줄 수 있는, 그러니까 24년에는 좀 보다 더 든든한 본사 담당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올해로 이제 입사한 지 한 3년 차 정도 됐는데요. 이제 업무에는 나름 적응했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 이제 자기개발 쪽을 조금 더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가스 기술공사를 다니고 있다 보니까 가스 관련 자격증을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24년도에는 가스기사 자격증을 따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저는 이제 6개월 차가 된 신입사원인데요. 6개월 동안 많이 허둥지둥했으니까 24년도에는 좀 약간 업무에 적응도 하고 이제 부서에서 어느 정도 기여할 수 있는 위치까지 갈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부서 업무는 이제 어느 정도 익숙해졌기 때문에 좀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부족한 부분들이 이제 매년 발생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족한 부분들을 더 메꿀 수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들의 건강이랑 좀 제 개인의 건강을 좀 챙기는 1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신 한국가스기술공사 현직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한국가스기술공사
화이팅!
파이팅!
수고하셨습니다.